빠밤! 안녕하세요. 저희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3주차 됐는데요. 1주차, 2주차 힙 만들고 극한 유산소 해본 적 있으신가요? 하긴 하셨나요? 그래서 만들어진 운동, 동작만이라도 따라하자. 동작 자체가 극한 운동의 베이스가 깔렸고요. 어렵습니다. 할 수 있는 분들이 적어요. 횟수는 상관없이 시도 자체로 저희는 크게 칭찬하겠습니다. 동작 세 가지 배워볼 건데요. 처음 스텝, 스쿼트. 웨이트의 꽃이죠. 스쿼트를 하는데 와이드 스쿼트를 할 거예요. 와이드 스쿼트 살짝 넓게 잡고 발끝 앉아볼까요? 살짝. 자, 무릎이 들어가려고 할 거예요. 두 번째 발가락이랑 무릎 같은 선에 있도록 계속 밀어내세요. 살짝 오리궁뎅이 만드시고 가슴 세워주시고 팔은 앞으로 받아볼까요? 여기서 톡 던지면서 하나, 둘, 셋 점프 후 하나, 두 번 더 후, 마지막 후 and 천천히 올라올게요. 자, 평형 동작도 있죠? 마지막에 돌아올 때 스탠딩. 우리 원래 알고 있던 스쿼트로 돌아오시면 돼요. 자, 와이드 준비해볼까요? 자, FM 얼마큼 앉아야 돼요? 자, 앉았을 때 정면에서 골반이 안 보이면 돼요. 자, 점프해서 정면 스탠딩 갈게요. 하나, 둘, 셋 점프. 하나, and, 하나. 모으고, 둘, 마지막 후, and, 올라오고. 여기까지 첫 번째 운동이 끝났습니다. 어렵죠? 점프를 뛰라니 스쿼트로. 자, <laughs> 두 번째 운동 배워볼 건데요. 두 번째 운동 보여주실까요? 마운틴 클라이머. 우리 엎드려 뻗쳐 자세 만들어 볼까요? 정수리와 꼬리뼈까지 일자 만들어 주시는데 어깨 뽑히지 않게 겨드랑이 안쪽에 힘주고 뒷목 길어지게 허리 꺾이지 않게 복부 후 flexing 넣어주시고 여기서 산을 올라가듯이 knee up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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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ee up 놓고 반대쪽 마지막 내쉬면서 후 놓고 마지막 후 바로 여기까지. 자, 쉽지 않죠? 엎드려 있는 것도 힘든데 발을 들어야 돼요. 마찬가지로 코어 강화에 용이합니다. 올라간 동작에서 몸이 회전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복부나 허리 강화에도 유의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운동, 런지 동작에서 병행 들어갈 건데요. 타겟이 다시 엉덩이에요. 그냥 런지를 하면은 다리가 같이 두꺼워질 수가 있어요. 자, 크로스. 크로스로 다리를 오른쪽 다리를 뒤로 보내서 뒤로 터치, 터치 해서 앞에 보고 살짝 앉아주세요.
일어나고 내쉬면서 일어나고 반대로 와서 하나, 둘, 셋, 쿡, 터치. 정면 보고 올라오고. 마찬가지로 동작 자체에서 크로스를 하면서 로테이션, 몸에서 회전이 일어나는데요. 따라가지 않고 정면을 봐야지 틀어지죠. 옆구리도 같이 되죠. 동작 자체에서 무릎이 틀어지시는 분들이 많아요. 발목이랑. 발목, 무릎 아프지 않을 만큼만 내려가도 됩니다. 우리 운동은 따라하기만 해도 되니까. 여기까지 배워봤고요. 동작 같이 해볼게요. 와이드 스쿼트 점프 갈게요. 하나, 둘, 셋, 점프 하나, 후, 둘, 내쉬면서 셋, 두 번, 넷, 마지막 다섯. 옆 변형 갈게요. 모았다가 and 하나, and 모으고, and 둘, and 모으고, and 셋, and 모으고, 넷, and 모으고, and 다섯. 천천히 올라옵니다. 두 번째는 마운틴 클라이머 시작. 하나, 둘, 내쉬고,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마지막 열. 크로스 백 런지 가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내쉬고, 내쉬고, 하나, 둘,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바로. 자, 오늘 3주차 따라만이라도 해봐 라고 했던 운동 해보셨나요? 점프 스텝을 병행해서 그 다음에 마운틴 클라이머, 산을 올라가듯이 하시면 손목이나 어깨 아프신 분들은 꼭 침대나 테이블 잡고 하시면 좋겠고요. 마지막 동작 중에 크로스 런지는 발목이나 무릎에 상해 동작이 있을 수 있어요. 각도를 헷갈리지 않게 같은 각도로. 어려우시면 그냥 백 킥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세트 수 같은 경우에는 우선 3번씩에서 5번, 가능하시면 10번까지 늘려가시고요. 운동 자체를 너무 욕심내지 않고 꼭 하실 때 운동화 착용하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3주차 따라만이라도 해봐 운동 마무리하겠습니다. 트레이너 박신희.
안녕.
컷, 오케이, 좋습니다. 네, 좋아요.